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십이월 십오일 목요일이죠. 캡틴 정진의 내일급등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달러가 간밤에, 오늘 새벽이었죠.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었는데 빅스텝을 밟았고 최종금리, 목표금리를 오 퍼센트였는데 영 점 일 퍼센트 좀 상향해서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증시도 좀 하락세를 보였고요. 추가적으로 에프오엠씨 연준 위원들 자체가 지금 열두 명이서 회의를 하는데 그 중에 일곱 명이서 오히려 상향 조정한 것보다 내년에 금리가, 최종금리가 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한다라고 이렇게 좀 점도표에 나타내면서 오히려 지금 우리가 상향 조정됐던 최종 목표치 금리보다 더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있다는 우려 속에 오히려 좀 상승했던 미국 증시 크게 하락했었고요. 다시 상승했지만 결국에 하락 마감했고요. 우리나라 증시도 역시 마찬가지로 하락 출발했습니다. 달러도 오늘 반등세 보이면서 다시 천삼백 원 위로 올라왔고 천삼백십삼 원으로 일 점 일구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오늘 코스피 지수 많이 좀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작부터 갭하락으로 출발을 해서 오히려 장 초반에 좀 만회하는 흐름을 보였다가 중국 증시 개장 이후에 중국에서도 마찬가지로 실물 지표, 경제 지표가 발표를 했는데 부진한 경기 악화 우려가 좀 나오면서 이렇게 좀 차익 매물들이 쏟아져 나왔었고요. 장 막판까지 매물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일 점 육 퍼센트 하락 마감하는 이러한 모습이었습니다. 지지 라인이 약간 좀 지난 전 저점 부근 이삼오칠 이공 약간 무너지진 않았지만 어쨌든 추가적인 약세로 더 추가 하락 여력도 충분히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고요. 코스닥 지수는 오히려 좀 선방을 했습니다. 어저께 상승세 유지하는 모습 보였고요. 영 점 팔칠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장 초반에 하락을 했지만 오히려 증시에 좀 강한 제약바이오, 즉 감기약 관련주들에 대한 수급이 다시금 몰렸잖아요. 지금 코로나 확진자 증가로 인해서 감기약 해열제 원료라고 할 수 있는 아세트아미노펜, 감기약 해열제 원료로 사용하고 있는 아세트아미노펜, 요게 굉장히 지금 공급 부족 현상이 일어나면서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원료 성분은 공급이 굉장히 좀 부족하면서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약 단가가 오르더라도 그 원료를 확보하는 데 지금 총력을 기울이고 있고요. 열여덟 개 제약사한테도 긴급적으로 확보하라고 생산을 더 늘리라고 좀 말 옮겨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나라에서도 정부에서 지금 발빠르게 움직이면서 아세트아미노펜을 성분을 원료를 확보하려고 하고 있다. 그러면서 오늘 감기약 관련주, 해열제 관련주들이 급상승을 보였고요. 그 아세트아미노펜 관련이 있는 뭐 기업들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면서 좀 상승 전환했거든요. 하지만 중국 증시 개장 이후에 실물 경제지표 발표 하락으로 좀 낙폭이 확대됐었고요. 결국에는 칠백이십이 포인트로 마감하면서 좀 그래도 코스피보다는 양호한 선방하는 오일선 안착하면서 오일선 지지되면서 코스닥 장 마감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아, 이런 와중에 제가 이번 주였죠. 이번 주에 말씀드렸던 일동제약, 제가 십이월 십일일 이번 주 월요일 날 좀 많이 올라왔지만 그래도 이날 방송에서 내일 급등할 종목으로 감기약 관련주 계속적으로 좀 모멘텀이 이어질 것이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루 이틀 야금야금 오르다가 오늘 십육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무려 십구 퍼센트의 상승을 보였는데요. 십구 퍼센트 수익 보였습니다. 딱 삼 일 만에 십구 퍼센트 수익을 보였는데, 아무래도 일본의 시오노기 제약과 먹는 코로나 치료제 요거 개발이고 임상이고 또 긴급 사용 승인을 일본에서 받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로서 예전에 부각이 됐었는데, 일동제약도 역시 마찬가지로 감기약이나 뭐 이런 거 관련해서 지금 수혜주다라고 좀 볼 수 있고요. 제가 이 방송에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실질적으로 우리 유료 회원님들 있죠. 정 회원님들한테 추천을 드렸습니다. 똑같이 화요일 날 추천을 드렸었고요. 삼만 구천팔백 원에 추천을 드렸었고, 말 그대로 품귀현상 발생이 계속적으로 이어지니까 지금 급등했더라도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못해도 십 퍼센트 수익은 얻을 수 있게끔 안내를 해드렸고, 십일 퍼센트, 거의 뭐 십오 퍼센트까지 이렇게 수익을 내신 분이 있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오늘 두 종목 수익 실현했거든요. 둘 다 이렇게 뭐 팔십만 원, 백만 원 이렇게 좀 수익을 내면서 십오 퍼센트 이렇게 오늘 우리 회원님들 추천드리고 나서 시장이 좀 오늘 굉장히 많이 안 좋았지만 우리 유료방 같은 경우 같은 경우는 오늘 두 종목 수익이 났고요. 총 네 종목이나 급등세를 보였거든요. 아, 근데 나머지 두 종목은 매도 추천가까지 도달하지 않아서 아, 보유하고 있지만 오늘 수익 실현한 일동제약 십오 퍼센트 최대 십오 퍼센트 수익 실현했고요. 이렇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방송에서 관심 종목을 말씀드리고 유료 회원님들한테 추천할 종목 추천도 드리고 있고요. 또 우리 체험방 신청하신 분 있죠. 하단에 공일공 이오칠 사사이일 여기다가 체험 신청하신 분들에게도 체험방에서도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유료방하고 종목이 겹치진 않습니다. 하지만 다른 종목으로도 수익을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요. 좀 참고하셔서 한번 참여해 보시면서 아 진짜 수익이 많이 나는구나. 내가 방송 보고서 따라하긴 좀 어렵지만 실질적으로 언제 들어갈지 언제 팔지 모르겠지만 리딩을 받아보니까 훨씬 더 수월하더라 라고 느낄 수 있게 리딩을 안내해드리니까요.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같은 날 말씀드렸어요. 요날 십이월 십이일 일동제약 추천할 때 요날 마찬가지로 말씀을 드렸는데 어저께 급등했죠. 이틀 만에 오늘 추가적으로 초급등하면서 십칠 퍼센트 추가 상승했습니다. 그러면서 단 삼 일 만에 지금 이십구 퍼센트 수익을 올리고 있거든요. 서플러스글로벌 반도체 장비 관련주다 말씀드리면서 중국 반도체 영향, 미국 반도체 영향 관련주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십구 퍼센트 수익인데요. 이 방송을 보시고 서플러스글로벌 매매하셨더라면 수익 크게 나셨을 텐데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 종목이죠. 십이월 달 들어서자마자 제가 좀 추천드렸던 종목입니다. 이날 좀 추천을 드렸다가 오히려 시장이 좀 안 좋아서 조정을 보였어요. 조정 보이다가 다시 일주일 만에 십팔 퍼센트 급등했죠. 이날 좀 리뷰를 한번 해드렸는데 실질적으로 추가 상승하면서 오늘 십구 퍼센트 넘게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고 나서 무려 삼십사 퍼센트나 지금 수익이거든요. 예, 엄청나게 지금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디앤씨 미디어, 국부펀드, 사우디 국부펀드가 카카오 엔터에 투자할 때 최대 수혜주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날이 국부펀드 카카오 엔터 투자 썰이 있었을 때였는데 디앤씨 미디어 이 대 주주가 카카오 페이지다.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 엔터에 투자하신 디앤씨 미디어가 충분히 수혜를 얻을 수 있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 계속적으로 상승세 이어가면서 굉장한 큰 상승 탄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 수익인데요. 수익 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일단 참 웹툰 관련주 말씀드릴 때 우리 체험방에 계신 분들에게 키다리 스튜디오 마찬가지로 추천드렸습니다. 십이월 구일 금요일날 우리 구천 원에서 팔천구백 원, 현재 가격 팔천구백 원인데 팔천구백 원, 구천 원 사이에 매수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날 두 시간 뒤에 열 시 이십 분인데요. 열두 시 반 넘어서부터 이 차 브이아이까지 갔거든요. 그래서 십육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십오 퍼센트 인증을 올려주셨고요. 월요일날 추가 상승하면서 십팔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넘게 올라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 체험방 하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오칠 사사이일 체험 신청하신 분들 중에서 체험방에 들어오신 분들 수익 크게 크게 드셨을 텐데요. 네, 제가 이날 추천드렸거든요. 디앤씨 미디어 우리 유튜브 방송에서 말씀드렸을 때 키다리 스튜디오 우리 체험방에 계신 분들한테는 이 종목을 구천 원 요 라인에서 추천드렸는데 그날 이 차 브이아이 갔고요. 다음날 추가 상승하면서 굉장히 이십 퍼센트 딱 이틀 동안 이십 퍼센트 수익을 얻을 수 있었고요. 우리 체험방에 계신 분들은 바로 인증 아까 올리신 거 봤죠? 당일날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올렸, 그 월요일날 다시금 이십 퍼센트까지 수익 인증 올리셨는데 이렇게 여러분들 방송만 보시고 개인적으로 매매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렇게 참여하셔서 수익도 많이 챙기시고 인증도 많이 올려주신 분 많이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 방송 종목으로 제가 미스터블루 기똥찬 타이밍, 이 타이밍에 제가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었고요. 정확하게 다음날 이십삼 퍼센트 급등했다고 리뷰 한번 했었는데 그리고 이 상승세가 안 끊기고 지금 팔천팔백오십 원까지 돌파했습니다. 무려 사십칠 퍼센트 수익입니다. 삼 주가 채 안 됐는데 지금 사십칠 퍼센트 수익이거든요. 말 그대로 웹툰, 아이피, 웹소설 이런 것들을 많이 갖고 있는 미스터블루이기 때문에 웹툰 아이피 기반의 관련주로서 부각이 되면서 계속적으로 상승세 이어가고 있고요. 이 방송을 보시고 미스터블루를 매매하셨다 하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유료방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웹툰 관련주로서 타코미디어, 탑툰을 갖고 있는 타코미디어를 이렇게 좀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십이월 구일날 추천드려서 다음날 월요일날 뭐 육천백오십 원까지 치솟았어요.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추가 상승 노리고 나서 한 삼십 퍼센트 먹겠다 하고 기다렸는데 갑자기 다음날 화요일부터 수급이 바뀌면서 코로나 뭐 감기약 치료제들의 관련주 급등했죠. 그래서 콘텐츠 관련주 쭉쭉 빠졌잖아요. 그리고 나서 오늘, 어제 오늘 추가적으로 급등 나오면서 오늘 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 실현했거든요. 다시 재진입할 수 있게끔 하려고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우리 유료방에서 회원님들이 두 종목이나 수익, 이렇게 보시죠. 오늘 두 종목이나 이렇게 수익 실현했습니다. 엄청나게 크게 크게 수익을 드셨고요. 이분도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회원님들 역시 마찬가지로 오늘 좀 두 종목 정도 했고 네 종목이만 오늘 급등 나왔거든요. 근데 오늘 두 종목을 수익 실현 크게 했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추가적으로 앞으로 이제 반등 시장이 뭐 올 거다, 산타랜드 올 거다 이런 소리 많이 듣잖아요. 여기에 맞춰서 어떻게 종목을 선택해야 될지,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을 어떻게 좀 교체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들고 가야 되는지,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 언제든지 참여하시고, 어, 유료방에서 오시면 제가 그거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 드린 다음에 어떻게 매매해야 그동안에 올 한 해 손실 본 걸 어떻게 빠르게 만회하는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미스터 블루까지 리뷰를 마치고요. 중요한 거 내일 십이월 십육일 금요일 급등할 종목 세 종목 준비해갖고 왔는데요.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되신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요, 바로 삼일제약입니다. 이거 마찬가지로 감기약 관련주입니다. 부루펜이라고 아시죠? 여러분, 감기약 부루펜을 만들고 있는 삼일제약인데요. 해열 진통제, 감기약, 이 품귀사태, 감기약 관련주 요건데 오늘 좀 급등 나왔잖아요. 급등 나왔던 요때부터 지금 삼 일 전에 이틀, 삼 일 동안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데, 급등 이유가 중국의 흥제제약하고 합작 법인이 있습니다. 중국에서. 그래서 감기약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감기약에 대해서 수출에 대한 기대감이 좀 높아진다. 중국이 지금 난립니다. 감기약 with 코로나 좀 정책으로 바뀐 다음에 확진자 수 증가했고 사재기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감기약. 그래서 우리나라도 처음에 with 코로나 됐을 때 굉장히 감기약 품귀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하물며 중국은 그 많은 인원들이 사재기 한다 생각하면 가격이 천정부지로 뛰죠. 우리 마스크도 처음에 그 오백 원짜리 뭐 몇백 원짜리가 백 원이 뭡니까? 뭐 한 장 장당 뭐 몇백 원밖에 안 하던 이삼백 원밖에 안 하던 마스크가 코로나 처음 터졌을 때 뭐 만 원, 이만 원까지 했었잖아요. 그 정도로 품귀 사태가 나타나면 돈 있는 사람들은 너도나도 지금 물량 쓸어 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지금 감기약 수급이 많이 증가하고 있다. 해열제가 좀 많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아세트아미노펜, 요게 말 그대로 해열제 역할을 하는 원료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전 세계적으로 요 원료가 지금 공급 부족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감기약 관련주가 계속적으로 상승세 이어가고 있고요. 삼일제약도 오늘 좀 강한 상승세 나왔는데 아쉬워요. 추가적으로 전고점까지 나올 수 있고, 이게 차트적으로 보시면 계속적으로 윗꼬리 맞고 떨어지거든요.
강한 상승 못 내리고 계속적으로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하고 있습니다. 즉, 하지만 이런 시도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충분히 상승을 돌파하려고 하는 의지가 더 강한 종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수익 나오면 이런 윗꼬리 매물들을 다 소화하면서 치고 올라갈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봤을 때 충분히 두 자릿수 상승은 나올 수 있다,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내일 급등 관심 종목으로 삼일제약 공유해드리고요. 두 번째 종목은요, 바로 엠비티입니다. 엠비티 뭐 아실 분들 아시겠지만 컨텐츠 관련주로서 지금 부각이 됐잖아요. 근데 네이버 웹툰에서 지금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재벌집 막내 아들 드라마가 대박 흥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원작이 웹소설인데 네이버 웹툰 자회사에서 처음에 시작을 했어요. 이 웹툰이, 이 재벌집 막내 아들이. 그러고 나서 연재가 시작됐었는데, 그러고 나서 다음날 완결됐는데 지금 드라마 제작됐죠. 그 다음에 올 가을에는 먼저 웹툰으로 먼저 이렇게 좀 서비스가 됐거든요. 지금 드라마가 대박치니까 네이버 웹툰에서 지금 이백삼십 배가 넘는 여기에 매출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초대박인 거죠. 웹툰도 그만큼 많이 팔리고 있다고 하는 거고, 즉 아이피 하나에 엄청난 부가적인 수익이 많이, 수익이 많이 발생을 했고, 이 엠비티는 말 그대로 쿠키 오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쿠키를 돈으로 주고 파는 역할을 하는 거 있죠. 거래소라고 볼 수 있죠. 네이버 웹툰 관련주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이버 웹툰이 예전에 나스닥 상장한다 이런 소식에 급등한 적이 있었거든요. 아, 실제로 네이버 웹툰 관련주라고 좀 분류가 엮여 있고요. 컨텐츠 관련주는 아니고 네이버 웹툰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카카오 엔터나 네이버 웹툰이나 좀 계속적으로 같이 움직임에 기대감에 서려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글로벌 오티티 기업들의 투자에 대한 기대감도 있다라고 좀 보시면서 내일 추가적으로 두 자릿수 상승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좀 윗꼬리가 달리는 모습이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윗꼬리 같은 경우도 충분히 나올 수는 있어요. 하지만 두 자릿수 상승은 지금 구간에서 나올 수 있는 부-, 구간이다라고 보고 내일 급등주 관심 종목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은요, 나무가라는 종목입니다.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나무가가 메타버스 엑스알, 뭐 쓰리디 관련 sensing 모듈 업체입니다. 예전에 애플이 브이알, 에이알 이 증강 현실 이거를 헤드셋을 개발해서 출시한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올 초에 한다고 했는데 좀 미뤄졌어요. 하지만 이게 어쨌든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맥북과 아이패드도 어, 여기 했는데 어쨌든 에이알 기기 관련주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에이알 기기가 지금 애플뿐만 아니라 삼성, 구글 다 지금 너도나도 지금 뛰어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메타, 예전에 페이스북이죠. 거기도 역시 지금 마찬가지로 오큘러스가 굉장히 인기를 끌면서 좀 많이 시장을 점유하고 있는데, 실제로 에이알 기기가 나온다 그러면 이 애플 충성 고객들이 충분히 많이 수요가 증가할 수 있고 업황 전체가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나무가에서 쓰리디 sensing 모듈 요거에 관련 제품을 필수적인 기술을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수혜주다라고 볼 수 있고요. 아무래도 씨이에스가 일월 달에 개막을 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맞춰서 추가적으로 급등세 나타날 수 있어서 나무가 내일 급등주 관심 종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신영진의 내일 급등주 방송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